국내에 없는 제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쇼핑텔러입니다. 인기 많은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인기 자전거용품 스물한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제품에 대한 상세 링크는 영상 하단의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기분 좋은 쇼핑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양한 쇼핑 정보를 알려드리는 쇼핑텔러, 지금 시작할게요. 자전거 도난 방지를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찾고 계신가요? 웨스트 바이시클 접이식 자전거 체인 자물쇠가 그 해답입니다. 자전거를 잠글 때마다 무거운 자물쇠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견고한 헤비 듀티 소재로 제작되어 튼튼함을 보장하며 접이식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다양한 자전거 모델에 쉽게 장착할 수 있어 전자자전거를 포함한 여러 유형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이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감에 큰 만족을 표현했고 빠른 배송까지 더해져 더욱 만족스러운 경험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이제 웨스트 바이시클의 접이식 체인, 자물쇠로 안전하고 편안한 사이클링을 즐겨보세요. 비오는 날 자전거를 타다 보면 옷이 젖고 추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날씨에도 걱정 없이 라이딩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알오씨케이비알오에스 남성용 사이클링 레인코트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방수성과 방풍 기능을 자랑하여 비바람 속에서도 여러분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이 레인코트는 통기성이 좋아 장기간 착용해도 쾌적함을 잃지 않으며 반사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야간에도 안전한 라이딩을 지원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비오는 날에도 젖지 않고 쾌적한 라이딩을 즐길 수 있었다고 칭찬합니다. 또한 반사 기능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높은 가시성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알오씨케이비알오에스 남성용 사이클링 레인코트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 안전하고 편안하게 라이딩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날씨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자전거 타이어에 공기를 넣는 일이 번거롭다고 느끼셨나요? 플렉스테일 타이니 타이어 펌프가 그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초소형 펌프는 놀라운 백이십 피에스아이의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전기 펌프로서 빠르고 쉬운 공기주입을 가능하게 하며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설정이 간편합니다. 또한 합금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오랜 사용에도 견디기 쉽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성능에 만족하며 품질이 고급스럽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전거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포츠공에도 쉽게 바람을 넣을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플렉스테일 타이니와 함께라면 이제 땀 흘릴 필요 없이 간단하고 편리한 공기주입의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전거를 탈 때 짐은 어디에 두시나요? 그리고 밤에는 안전이 걱정되시죠? 자전거 라이딩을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웨스트바이킹 자전거 핸들바 가방입니다. 이 가방은 다기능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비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반사 디자인 덕분에 야간 라이딩 시에도 높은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설치 방법도 다양해서 짐을 원하는 대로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가방의 설치 유연성 덕분에 짐 보관이 쉬워졌다고 평가합니다. 이제 이 가방을 사용해보세요. 라이딩의 질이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웨스트바이킹 자전거 핸들바 가방과 함께라면 더 이상 짐과 안전 걱정 없이 자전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전거를 타실 때 휴대폰이 흔들려서 불안하셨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제 그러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은 웨스트바이킹의 육 점 칠 인치 실리콘 폰홀더입니다. 이 제품은 미끄럼 방지 기능을 탑재하였고 자전거 및 전기 스쿠터에 최적화된 설계로 최대 육 점 칠 인치 크기의 스마트폰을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라이딩 중에도 흔들림 없이 휴대폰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죠. 특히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케이스를 장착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모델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이는 강력한 고정력 덕분인데요. 덕분에 라이딩 중에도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편리해졌다고 하네요. 웨스트바이킹 폰홀더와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해보세요. 비오는 날 안전한 라이딩을 위한 필수템을 소개합니다. 비 내리는 날씨에도 헬멧이 젖어서 불편하시거나 위험하다고 느끼신 적 있나요? 이제 그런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자전거 헬멧 레인 커버, 반사 안전캡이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방수 기능으로 헬멧을 완전히 보호해주며 반사 안전 기능 덕분에 어두운 날씨 속에서도 확실하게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안전하면서도 편안한 라이딩 경험을 선사하는 이 제품은 사용자의 경험에 따르면 비오는 날에도 쾌적한 자전거 타기를 가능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반사 기능 덕분에 어두운 환경에서도 안심할 수 있는 안전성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하네요. 자전거를 탈 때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안전이겠죠? 자전거 헬멧 레인 커버, 반사 안전캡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안전을 지키세요. 지금 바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햇볕이 강한 날, 라이딩 후 피부가 따갑거나 끈적임 때문에 불편하셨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하고자 여러분께 소개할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데어비 유브이 사이클링 저지입니다. 이 제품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자외선 차단 기능을 탑재하여 태양 아래에서도 피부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특히 쿨 테크놀로지 덕분에 땀을 빠르게 건조시켜 항상 쾌적한 상태로 라이딩을 즐길 수 있게 돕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이 저지가 자외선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고 쿨 테크놀로지가 땀을 잘 말려 쾌적한 라이딩 환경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제 데어비 유브이 사이클링 저지와 함께 라이딩의 질을 한 단계 높여보세요.
자전거 주행 시 손목에 부담을 느끼셨던 분들께 솔루션을 소개합니다. 웨스트바이킹 이브이에이 바 테이프는 뛰어난 충격 흡수력으로 라이딩 중에 불편함을 최소화해줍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자전거에 맞춤 설계되어 어떤 타입의 자전거를 타더라도 탁월한 경험을 보장합니다. 사용자 후기에서도 검고 폭신한 텍스처가 특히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가성비도 뛰어나니 편안한 라이딩을 원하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 웨스트바이킹 이브이에이 바 테이프로 새로운 주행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자전거를 타면서 프레임에 생기는 작은 흠집들 신경 쓰이시지 않으신가요? 저도 그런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바로 자전거 밑면 브라켓 쉘 보호 스티커입니다. 이 제품은 티피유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자전거의 프레임을 스크래치로부터 확실하게 지켜줍니다. 덕분에 이제는 걱정 없이 자전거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들은 자전거 프레임이 오래도록 깨끗하게 유지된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라이딩 중에도 안심하고 탈 수 있게 해주는 든든한 보호막이 되어주니까요. 자전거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이 간단한 솔루션으로 소중한 자전거를 꼭 보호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자전거의 안전을 지켜보세요. 자전거를 타고 도로를 달릴 때 옷이 더러워지거나 물이 튀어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이제 자전거 머드 가드 펜더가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이 제품은 고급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물과 진흙으로부터 완벽한 방어막을 제공합니다. 후방에 장착되는 이 펜더 덕분에 더 이상 라이딩 후 옷이 더러워지는 일은 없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가성비가 뛰어나고 내구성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단 설치 시 부속품을 잘 조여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깨끗하고 편안한 라이딩을 위한 최적의 선택, 자전거 머드 가드 펜더로 새로운 라이딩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운동할 때 가장 불편한 점 중 하나는 바로 흘러내리는 땀과 머리카락입니다. 정말 성가시죠? 저 역시 같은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스포츠 헤어밴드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통기성과 수분 흡수력 덕분에 운동 중에도 땀을 빠르게 흡수하고 말려주어 머리카락이 얼굴에 붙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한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어 안정적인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실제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사이즈가 적당하고 착용감이 우수해 운동 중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스포츠 헤어밴드를 사용하여 쾌적한 운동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자전거에 혁신을 더했습니다. 자전거를 타시면서 변속기 소음과 거친 작동으로 불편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엘티더블유오 자전거 후방 변속기 가이드 휠입니다. 이 제품은 세라믹 베어링과 탄소 섬유 풀리 휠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조용한 변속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다양한 시마노 구성 요소와 호환되며 모든 자전거에 고성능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한층 부드러워진 변속과 주행 중 소음 감소를 체감하고 있다고 합니다. 최고의 라이딩 경험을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엘티더블유오 제품을 확인해보세요. 어두운 밤길이나 비오는 날 자전거 타기가 두려우셨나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TOWILD 자전거 엘이디 라이트가 그 해답이 되어줄 겁니다. 이 제품은 비바람 속에서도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어드릴 텐데요. 우선 아이피엑스 육 방수 기능 덕분에 비오는 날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백오십 루멘의 강력한 밝기로 어두운 길도 환하게 밝혀주어 안전한 라이딩을 도와줍니다. 또한 지능형 감지 기능으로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사용자들의 리뷰에 따르면 이 라이트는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인해 주간 라이딩에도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모드를 지원하여 여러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이번 기회에 TOWILD 라이트로 여러분의 라이딩 경험을 한층 더 안전하고 즐겁게 만들어 보세요. 여름철 스포츠 활동, 팔의 보호는 필수입니다. 강렬한 햇볕 아래서 운동할 때 팔이 쉽게 타고 땀으로 인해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록브로스 통기성 아이스 팔토시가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제품은 유브이 사백 차단 기능을 갖추어 강한 자외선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며 빠른 건조 기능 덕분에 땀이 나도 금방 마름으로 쾌적함이 유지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부드러운 소재와 빠른 배송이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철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록브로스 팔토시로 올여름 더 시원하고 편안하게 스포츠를 즐겨보세요. 모든 계절과 모든 스포츠에 완벽한 선택지를 찾고 계신가요? 운동할 때마다 땀과 열로 불편함을 느끼셨다면 기본 레이어 반사 민소매 티셔츠를 소개해드립니다. 사이클링, 달리기, 피트니스 등 다양한 운동에 적합하며 뛰어난 통기성과 빠른 건조 기능으로 땀과 열 걱정을 덜어줍니다. 이 티셔츠는 높은 탄성의 타이트한 핏으로 어떤 계절에도 착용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용자들께서는 이 제품이 얇아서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피트니스나 사이클링 시에도 탁월한 선택이라고 하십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만족을 보장합니다. 자전거 라이딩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줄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전거를 탈 때 발이 불편하고 힘들다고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cleat 조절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자전거 신발 cleat 조절기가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케어도로 및 엠티비 자전거의 페달과 cleat를 정확하게 맞춰주는 도구로 에스피디 케어 모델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페달링 효율성과 편안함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이 제품 덕분에 페달링 효율이 크게 향상되었으며 훨씬 더 편안한 라이딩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죠. 한번 사용해보면 왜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추천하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이제 자전거 신발 cleat 조절기로 최상의 라이딩 경험을 느껴보세요.
전기자전거의 혁신을 원하신다면 바팡 전기자전거 엔진 변환 키트를 소개합니다. 산악길을 오를 때 느껴지는 끝없는 피로, 그리고 더 빠르고 쉽게 달리고 싶다는 생각, 누구나 한 번쯤 해보셨을 텐데요. 이 제품은 칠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모터를 탑재해 어떤 지형도 부드럽게 주파할 수 있습니다. 최대 토크 백이십 뉴턴미터로 오르막길도 문제없고 최고 속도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까지 지원해주니까 더욱 신나게 라이딩할 수 있습니다. 긴 배터리 수명은 물론이고 안전한 과충전 보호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다양한 라이딩 모드를 안전하게 즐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사용해본 많은 분들이 빠른 배송과 훌륭한 고객 서비스에 만족하고 있다고 하네요. 특히 체인링 문제와 같은 이슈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하며 무료로 재발송해주어 고객들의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바팡 키트를 통해 새로운 라이딩 경험을 시작하세요. 자전거 크랭크셋 보호 커버는 자전거 크랭크의 궁극적인 보호장치입니다. 자전거를 탈 때마다 크랭크셋의 손상이 걱정되셨나요? 이제 그 고민은 멈추셔도 좋습니다. 이 제품은 방수 및 내마모성 소재로 제작되어 크랭크셋을 항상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줍니다. 산악자전거든 도로자전거든 종류에 상관없이 당신의 소중한 자전거를 안전하게 지켜줄 다용도 액세서리입니다. 이제 마음 편하게 라이딩을 즐기세요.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은 로드 자전거에 특히 잘 맞는다고 평가하고 있으며 빠른 배송 덕분에 바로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전거를 철저히 보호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자전거를 타면서 뒤를 돌아보느라 불안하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웨스트바이킹 자전거 백미러가 그 해결책입니다. 이 제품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에이치디 볼록 거울로 주행 중 넓은 시야를 제공하여 안전한 라이딩을 보장합니다. 이 백미러 덕분에 이제 앞에만 집중할 수 있어 방해 없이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후기를 보면 사용자들이 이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 덕분에 주행 시 시야가 확장되어 더욱 안전한 라이딩이 가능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안전한 라이딩을 위해 웨스트바이킹 자전거 백미러를 선택하시는 건 어떨까요? 엠티비 경주에서 무거운 안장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이제 그 걱정을 덜어드릴 해결책을 소개합니다. 바로 코체블로 초경량 안장입니다. 이 제품은 단 백이십 그램의 무게로 자전거가 마치 가벼워진 것 같은 느낌을 주는데요. 카본 레일이 장착되어 있어 부드러운 라이딩을 보장합니다. 특히 맞춤형 조정 기능으로 편안함을 극대화할 수 있어 엠티비 경주에서 최상의 성능과 안락함을 제공하죠. 사용자들의 후기에서도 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가성비 최고네요. 백이십 그램 맞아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와 함께 빠른 배송 속도에 놀랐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코체블로 안장으로 라이딩의 즐거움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집에서 프로처럼 훈련하고 싶으신가요? 날씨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최적의 훈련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제품은 바로 싱크라이더 엑스투 맥스 스마트로라입니다. 이 제품은 여러분의 자전거를 강력한 홈 트레이닝 기기로 바꿔주는 혁신적인 장치입니다. 내장된 파워 계량기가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정확한 운동 데이터 덕분에 집에서도 전문가 수준의 훈련이 가능합니다. 엠티비 및 도로 자전거 사용자 모두에게 적합한 솔루션으로 홈 트레이닝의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 싱크라이더 엑스투 맥스는 간편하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누구나 집에서도 고강도의 훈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이 제품을 통해 새로운 훈련 방식을 체험해보세요.